여강이 유유히 흐르는 낭만의 도시 경기도 여주. 남한강변의 아름다운 풍경 덕에 드라이브 코스로 손꼽히면서 세종대왕릉과 명성황후 생가 등 역사적 유적지와 우리 도자기의 본향다운 유서 깊은 문화, 여기에 물 좋기로 소문난 온천까지 합세한 여주는 다양한 컨텐츠와 이야기를 품은 천혜의 여행지인데요. 나의 즐거운 여행 스토리 이 시간에는 자연과 문화가 어우러진 여행 코스를 준비해봤습니다. 가을이 깊어가는 경기도 여주로 함께 떠나보실까요? 여주에서 가장 먼저 찾아간 곳은 아름다운 여주의 자연과 제대로 친해질 수 있는 곳, 바로 수목원입니다.
선생님, 이곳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황학산 수목원은 2006년도에 삽을 떴습니다. 그래서 3년 동안 공사기간을 거쳐서 2009년도에 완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82,000평 중에서 27,000평 정도에다가 한 1,100종의 식물들을 식재하고 있습니다.
관람 코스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모두 16개 주제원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중에서 우리가 주로 돌아볼 곳이 올라가면서 풀향기 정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허브 식물하고 향기가 나는 수목들, 계수나무 같은 것들이 있어요. 계수나무는 향기가 요새 아주 좋거든요. 야쿠르트 냄새, 솜사탕 냄새가 나요. 그 계수나무가 있는 풀향기 정원을 지나서 미니가든이라고 1년에 한 15cm 정도 크는 아름다운 나무들이 있습니다. 그 미니가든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주가 도자기의 고장이에요. 그래서 여주 도공들이 기증한 항아리가 있는 항아리 정원이 있습니다. 그 항아리 정원에서 항아리들이 어떤 모양새를 갖추고 있는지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석정원이라고 해서 그 세덤 종류들, 고산지대에서 사는 그런 식물들을 식재한 곳이 있습니다. 석정원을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좀 더 올라가면은 여러분들이 쉴 수 있는 나이테 정원을 지나서 여러분들이 쉴 수 있는 잔디 피크닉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전망대가 있고요. 전망대 아래에서 내려가서 습지원이라는 곳에 들어가서 소나무 숲에서 솔향기를 맡으면서 산책을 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관람을 하시면은 좀 즐거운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사계절 내내 달라지는 수목원의 모습에 문을 연 지 얼마 되지 않은 곳임에도 많은 분들이 다녀가는 명소로 자리 잡고 있다는데요. 기존의 산림 원형을 보존하는 것은 물론이고 시설 공사를 할 때도 친환경 재료만을 사용했고요.
여주 지역에서 자생하는 멸종위기 식물들을 옮겨와 증식에도 성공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귀한 식물들을 만날 수 있는 수목원입니다.
네, 이곳은 매룡지입니다. 이 매룡지라고 이름을 붙여진 이유는 이 동네 이름이 매룡리예요. 매룡리라는 것은 매화 매자의 용용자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이 동네에서 용이 하늘로 승천을 할 때 떨어지는 비늘이 마치 매화꽃이 날리는 것처럼 그렇게 아름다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네 이름이 매룡리이고요. 우리는 이곳에서 그 용이 승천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으로 매룡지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매룡지를 지나면 본격적인 수목원 탐방이 시작되는데요. 호젓한 길을 따라 가다 보면 식물을 그 특성에 맞게 분류해 구성해 놓은 아기자기한 정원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풀향기 정원으로 가는 입구인데요. 여기 요새 가을에 많이 피는 솔채꽃이 피어 있습니다. 이 솔채꽃을 보시면 여기 나비가 지금 산호랑 나비하고 표범나비 여러 종류의 나비들이 오고 있는데, 이 나비들이 이렇게 많은 이유는 우리 수목원은 생태 환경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초제라든가 살충제와 같은 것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곤충들이나 이러한 것들이 아주 많이 살아있기 때문에 생태적으로 살아있는 그러한 수목원이고요. 작년에는 생태 조경 부문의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방향성 식물들이 가득한 향기로운 정원. 토끼들과 함께 달에서 자란다던 계수나무도 향기를 발하고 꽃향유, 배초향 등이 저마다의 향기로 유혹하는 정원은요, 은은한 향과 포근함이 매력적입니다. 한번 발을 들여놓으면 쉽게 빠져나오지 못하는 마법의 공간이라고 할까요?
풀향기 정원에 향기 나는 풀도 있지만은 이와 같이 스테비아라고 해서 달콤한 맛을 지니고 있는 풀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파라과이가 원산인데요. 잎이 보통 설탕보다 300배의 단맛을 가지고 있는 천연 감미료로 사용하는 그러한 풀입니다.
이곳은 우리 옛 선조들의 지혜를 배울 수 있는 독특한 갤러리 정원인데요. 우리 조상들의 사랑을 받았던 모란, 석류, 치자 등이 식재돼 있는 곳입니다.
양화소록이라는 것은 세종대 학자 강희안 선생님이 쓰신 원예서입니다. 그 원예서의 이름을 따서 양화소록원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예전에 전통정원에 심었던 식물들을 식재하고 있습니다. 소나무, 그 다음에 사사라고 하는 대나무과, 그 다음에 치자, 석류, 모란, 또 장미 이런 것을 식재하고 있습니다.
키가 작아 앙증맞은 식물들이 옹기종기 머리를 맞대고 자라나는 정원. 다른 식물에 비해 생장이 더딘 왜성 침엽수들을 식재한 곳인데요. 그만큼 아기자기하면서도 다양한 질감과 색이 보면 볼수록 눈길을 끄는 맛이 있습니다.
이곳은 미니 가든입니다. 규모가 작기도 하지만은 여기는 키가 아주 작은 그런 침엽수들을 식재한 곳입니다. 1년에 한 15cm 이하로 자라는 그런 왜성 침엽수들이 있는 곳인데요. 황금 주목이라든가 황금 측백, 이와 같이 예쁜 나무들이, 색깔이 예쁜 그런 나무들이 자라는 곳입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채소와 더불어 보기 힘든 채소들이 함께 자라고 있는 채원. 학생들의 체험학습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채원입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실생활에서 먹는 그러한 그 채소를 심어서 학생들의 학습용으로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공간입니다. 목화, 그 다음에 카레의 원료가 되는 울금, 또 무, 약혼 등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잘 볼 수 없었던 그러한 식물들을 식재하였습니다.
남한강에서 채취한 강돌과 역시 남한강 주변에서 서식하는 식물들을 그대로 옮겨온 강돌 정원. 이 소박해 보이는 정원에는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귀한 식물이 자라고 있는데요. 자생식물계에서는 그야말로 보물이나 다름없다는 우리 들꽃이라고 합니다.
이곳은 강돌 정원입니다. 여주 황학산 수목원에서 놓칠 수 없는 관람 코스 중에 한 곳입니다. 여기 피어있는 이 꽃은 단양 쑥부쟁이인데 여러분이 관람 코스에서 이 단양 쑥부쟁이 꽃을 꼭 보고 가셔야 될 겁니다. 얘는 멸종위기 2급 식물로서 단양지방에서 발견이 되었는데 현재는 여주 남한강에만 서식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귀중한 꽃 중에 하나이고요. 우리는 그 꽃을 여기에 종자를 파종해서 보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람 코스 중에서 아주 중요한 그러한 코스라고 볼 수 있어요.
여주하면 도자기가 딱 떠오르기 마련인데요. 여주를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항아리와 그 속에서 자라나는 화관목과 초본식물들의 조화가 멋스럽게 보이는 항아리 정원입니다. 그대로 집안에 옮겨오면 가을 분위기가 물씬 날 듯한데요. 청명한 가을 하늘과 무척이나 잘 어울리죠?
여기는 항아리 정원입니다. 여주는 도자기의 고장입니다. 여주에 사시는 도공분들께서 항아리를 1억 원어치나 기증하셔서 그 항아리에다 우리는 식물을 식재해서 사진을 찍는다든지 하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 여주는 쌀의 고장이에요. 그래서 기증하신 시루에 벼라든가 사초과 식물들을 심어서 여주의 그 쌀을 또 홍보도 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걷기만 해도 다양한 식물들을 고루 만날 수 있는 수목원. 수목원 산책은 무심코 지나쳤던 들꽃 하나 풀잎 한 포기가 얼마나 귀한지를 깨닫게 하는 깨우침의 여정입니다.
이곳은 석정원입니다. 고산지대에서 자라는 그런 식물을 식재했습니다. 많은 물이 필요하지 않은 그런 식물을 식재해서 바위솔 종류라든가 둥근잎 꿩의 비름이 있습니다. 특히 둥근잎 꿩의 비름은 멸종위기 2급 식물입니다. 여러분이 와서 요새 꼭 볼 수 있는 그런 꽃이고요. 요새 꽃이 아주 예쁘게 잘 피어 있습니다.
자연은 우리가 빌려 사용한 뒤 후손들에게 고스란히 물려주어야 할 의무가 있는데요. 때문에 멸종위기의 우리 식물들이 이곳에서 연구되고 다시금 뿌리를 내리고 퍼져나가고 있다는 사실이 마냥 고맙게만 느껴집니다. 보기 힘든 식물뿐 아니라 그야말로 우리의 산야에서 자라나는 모든 식물들이 모여있는 수목원에선 풀 한 포기도 모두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여기는 산야초원입니다. 지금 이곳은 벼과 식물들을 식재해 놓았습니다. 벼과 식물들을 이렇게 많이 식재한 이유는 여주가 쌀의 고장입니다. 예전서부터 임금님께 진상하던 그런 쌀로서 여주 쌀을 으뜸으로 쳤죠. 그래서 지금도 여주 쌀 하면은 미지를 아주 최고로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 쌀과 같은 벼과 식물들을 식재해서 그 관상적인 가치를 높여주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연 그대로를 살려낸 덕분에 수목원 내에는 자연 습지가 그대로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데요. 산림욕이 절로 되는 휴식처이자 생태 학습장입니다.
여기는 습지원 쉼터입니다. 이 습지원은 자연적으로 생긴 그 습지를 중심으로 해서 데크 시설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시는 분들은 소나무 향기를 맡으면서 바람 소리를 들으면서 산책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자연적인 습지에 어떤 식물들이 살고 있는가 하는 것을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목본식물 350여 종에 초본식물 750여 종, 모두 1,000여 종을 넘어서는 다양한 식물들이 자리 잡고 있는 수목원. 지금도 멸종위기의 자생종을 복원하고 있어서 보유식물은 계속 늘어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앞으로의 모습이 더 기대되는 수목원입니다.
네, 우리 수목원은 자연환경을 훼손하지 않고 개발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양쪽에 숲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고요. 현재 개발한 27,000평은 예전에 과수원과 밭으로, 논으로 사용하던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자연환경을 훼손하지 않은 그런 수목원으로 작년도에 생태 조경 부문에 환경부 장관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들리듯이 새라든가 또 모든 풀벌레들이 그대로 살아있어서 그 자연의 소리를 그대로 만끽할 수 있는 것이 우리 수목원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해설을 그냥 오기만 하면 매일 들을 수 있는 건가요?
네, 죄송합니다만 해설은 언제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이 인터넷이나 그 전화로 신청을 하시면 하루에 2번 정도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10시 반과 오후 2시 반 이렇게 2번의 해설이 있습니다.